안녕하세요. 시라소니와 군견 도비와의 혈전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1936년은 조선의 두 명의 걸출한 주먹이 탄생했음을 알리는 중요한 해였습니다. 2년 전 불과 17세의 나이로 구마적을 꺾었던 김두한이 이번에는 마지막 남은 신마적마저 꺾고 조선의 심장 종로를 석권한 것이었습니다. 구마적과 신마적이 몇몇의 부하들을 이끌고 한 구역의 오야봉으로 만족했던 것과는 달리 김두한은 전국적인 주먹 조직을 꿈꾸고
김두한이가 온다!
서울과 인천, 수원을 비롯한 경기도 전역과 대전과 광주, 전주, 목포는 물론 부산과 멀리 북쪽 지역까지 진출하려는 야망을 가지고 있을 무렵 신의주에는 또 다른 걸출한 주먹이 있었으니 바로 시라소니 이성순이었습니다. 1930년 일본은 자국의 상품을 소비시킬 목적으로 조선과 중국 간의 인조견 무역 거래를 금지시키자 인조견 가격이 오르기 시작했고 국경도시 신의주의 젊은이들은 너도 나도 인조견 밀무역에 뛰어들었습니다. 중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압록강을 건너야 했는데 달도 없는 칠흑 같은 밤 조그만 거룻배로 건너는 방법과 대지의 염랑에 고가품인 인삼 등을 놓고 수영으로 건너는 일, 또는 강이 얼어붙는 겨울에는 썰매에 물건을 가득 싣고 건너거나, 그리고 마지막 방법이 몸에 물건을 두르고 당시 경성에서 신의주에 이르는 경의선 철도와 중국의 만주, 안동, 봉천을 거쳐 대륙 깊숙이 연결된 시속 100km의 초특급 히카리 열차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부산에서 장춘까지 급행열차를 신설하고 만주국의 수도 신징은 물론 하얼빈까지 철로를 까는 등 그야말로 교통수단이 우마차에서 기차로 대체된 것을 기화로 신의주 청년들도 밀무역에 이 기차를 이용하였습니다. 달려가는 열차에 몸을 날려 몰래 탄다는 뜻의 도비놀이란 말이 특히 신의주에서 유행했습니다. 이 도비놀이 작업에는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고 열차에 뛰어 타고 내리다 팔다리가 절단되거나 심지어 목숨을 잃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위험한 마지막 관문이 남아 있었으니 밀수꾼들이 열차에서 뛰어내리는 곳은 만주 안동의 진강산 유원지. 일본 세관원들이나 국경수비대는 이곳으로 밀수꾼들이 드나든다는 것을 이미 파악하고 있었고 이곳을 집중 감시하였습니다. 소년 시라소니가 처음 동네 형들과 이곳에 뛰어내린 날 경험 없던 그는 발을 삐었고 걱정하던 형들도 수비대가 오자 모두 달아났고 시라소니는 국경수비대의 초소로 끌려갔습니다.
거기서 일본군들에게 짐을 모두 뺏기고 무수히 맞았습니다. 같이 동행하던 일행들을 불지는 않았지만 아직 어리고 초범이란 점이 참작되어 며칠 구류를 살고 나오는 것으로 일단락되었습니다. 하지만 조선족 물주였던 매형은 매우 화가 나서 물건을 모두 뺏겼다고 이런 시라소니 같은 녀석 이란 욕을 했는데 이 시라소니라는 별명이 조선 최고주먹의 아우가 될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아련히 그 시절을 생각하며 이제는 능수능란해진 자신의 모습을 보며 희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기차가 언덕길을 오르다 커브를 돌며 살짝 속도가 느려지는 지점이 이들이 뛰어내리는 곳이었습니다. 야, 모두 뛰어내려! 누군가의 고함에 모두들 후다닥 뛰어내렸습니다. 이제 무조건 달리기만 하면 되는데 멀리서 개들이 짖는 소리가 났습니다. 일본군들이 군견까지 동원해서 추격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의 제일이 도비란 군견이었는데 중국인 서커스단의 불곰과 일본인 군견 3마리가 중국인 서커스단 단장과 일본군 소자의 장난같은 내기에 싸움이 붙었는데 두 마리의 군견이 거침없이 곰에게 달려들어 곰의 배를 물어뜯어 곰의 배에서 유혈이 낭자하게 흐르고 곰은 앞발을 쳐들어 그대로 군견들을 내리찍어 군견들의 몸을 반토막 내버렸는데 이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던 군견 도비가 재빨리 뒤로 돌아 곰의 위로 뛰어올라 목을 물고 늘어지고 곰이 미친 듯한 처절한 몸짓으로 도비를 떨어뜨리려 했으나 이에 아랑곳 않고 끝까지 버티던 도비의 끈질김에 결국 곰은 배의 상처와 목덜미의 출혈로 죽고 말았는데 이때 도비는 개의 눈빛이 아닌 맹수의 눈빛을 보여주었습니다. 곰을 이겼다는 자신감에 이때부터 도비는 열차를 타는 밀수꾼은 물론 독립운동가까지 모조리 물어잡거나 불구를 만드는 독종 맹견이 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이 군견 도비가 이곳을 거쳐가는 밀수꾼들의 천적이었습니다. 수많은 밀수꾼들이 이 도비에게 걸려 잡혔고 개중에 몇몇은 불구가 되고 만 것이었습니다. 이제 이 군견 도비를 해치우지 않는 이상 중국과의 밀매업도 더 이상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자 시라소니가 큰 결심을 했습니다. 바로 이 맹견 중의 맹견 도비를 해치우기로 마음먹은 것이었습니다. 드디어 일행들이 인조견을 몸에 두르고 또다시 중국으로 향할 때 시라소니는 물건 대신 한 자루의 칼을 몸에 품었습니다. 그리고 일행들도 모르게 따로 몰래 열차에 올라탔습니다. 동료들 중에도 도비놀이 중 떨어지거나 뒤처져서 잡힌 사람들 중에는 일본군의 고문과 회유에 그들의 앞잡이가 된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과연 그 맹견 도비를 해치울 수 있을까? 시라소니가 품속의 칼을 다시 한번 확인하였습니다. 기차는 한만 국경을 넘어 드넓은 중국 대륙을 향해 하염없이 달렸습니다. 시라소니는 기차의 난간에 매달려 불어오는 바람을 피하지도 않고 계속해서 맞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 야수 같은 도비를 죽일 수 있을까? 이 생각 저 생각을 하던 중에 어느새 기차가 진강산 유원지를 휘돌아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저 앞쪽 칸에서 동료 밀수꾼들이 뛰어내리는 것을 보면서 시라소니도 숨 한번 크게 쉬고 천천히 뛰어내렸습니다. 이제 잠시 후면 중국에서 신의주로 들어가는 열차가 올 시간, 그 사이 빨리 도비를 해치우고 그 열차에 뛰어올라야만 했습니다. 또다시 멀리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려오며 밀수꾼들을 뒤쫓는 군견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자, 간다! 시라소니가 도비를 부르며 군견들 쪽으로 뛰어갔습니다. 시라소니의 소리에 휙 돌아본 도비가 방향을 바꿔 시라소니를 향해 돌진해 왔습니다. 파르스름한 눈빛으로 바람에 털들을 휘날리며 맹렬한 속도로 달려오는 도비의 모습은 마치 야차와 같았습니다. 맹렬한 기세로 달려온 도비가 시라소니의 목덜미를 물기 위해 성큼 뛰어오른 순간 시라소니가 붕대를 감은 왼손을 도비의 입에 내주면서 옆구리에 칼을 꺼내려고 했지만 웬일인지 칼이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몇 번이나 더듬었지만 어디에 흘린 것인지 칼은 없었습니다. 머리에 진땀이 흐르는 절대절명의 순간 저쪽에서 반짝하고 떨어뜨린 칼이 보였습니다. 개와의 대결에서 넘어지는 것은 위험한 일이지만 칼을 잡기 위해서는 도비와 함께 뒹굴어서 칼 쪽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비에게 내준 왼팔의 통증이 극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도비가 다른 군견들보다 월등하다는 것을 알고 충분히 붕대를 감았다고 생각했는데도 도비의 이빨은 붕대를 뚫고 시라소니의 팔을 절단낼 듯 압박해왔습니다. 멀리서 호각소리와 함께 국경수비대가 도비를 찾으며 이쪽으로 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도비와의 싸움이 길어져 신의주로 가는 기차를 놓치면 도비를 죽인다고 해도 일본군에게 잡혀 이번에는 쉽게 나오지 못할 것이란 것을 잘 알았습니다. 생사를 건 절대절명의 순간 시라소니가 도비의 옆구리를 주먹으로 쳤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연속된 시라소니의 주먹에 우두둑하며 도비의 갈비뼈가 부러지는 느낌이 났습니다. 순간 도비가 멈칫하면서도 물고 있던 시라소니의 왼팔은 악착같이 놓지 않고 있었습니다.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마침내 시라소니가 땅에 떨어진 칼을 집었습니다. 그리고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도비의 배를 깊숙이 찔렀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죽을 때까지 시라소니의 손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숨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한 번 문 시라소니의 왼팔을 놓지 않으며 요동치는 도비 때문에 시라소니의 몸 또한 피칠갑이 되었습니다. 아련해지는 정신, 국경수비대의 호각소리가 어렴풋이 들릴 듯한 상황에서도 기차의 기적소리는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신의주행 밤열차가 요란한 소리를 내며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기적소리에 정신을 차린 시라소니가 무조건 기차를 향해 뛰었습니다. 뒤에서 들려오는 총소리. 하지만 시라소니는 이미 신의주행 열차에 뛰어올랐습니다. 기차 맨 뒷칸 마지막 자리에서 방금 도비와의 혈투가 벌어졌던 갈대숲을 바라보며 시라소니는 감회에 젖었습니다. 또한 한층 더 주먹으로 성장함을 느꼈습니다. 지친 몸과 마음을 추스린 다음날 밀수꾼들이 사랑방인 허름한 정미소로 들어가자 야, 이제 이 노릇도 못해먹겠다. 그놈의 개새끼 도비 때문에 불구된 애들이 어디 한두 명이냐? 역시나 대여섯 명의 동네 형들이 왁자지껄 떠들고 있었습니다. 형들, 그 도비 어제 내가 죽였습니다. 뭐, 정말이야? 그러고 보니 어제 도비가 안 보이는 것 같긴 하더라. 밀수꾼이든 독립군이든 닥치는 대로 물어 잡아가던 군견 도비가 죽었다는 소문이 신의주 바닥을 휩쓸고, 뭐, 시라소니가 그 맹견 도비를 죽였다고? 이제 사람들이 뇌리에 시라소니라는 이름이 조금씩 각인되기 시작했습니다. 야, 우리 술이나 한잔하러 가자. 동네 똘똘한 동생으로 생각했던 시라소니가 신의주 바닥에 명성을 날림과 동시에 커다란 주먹으로 자란 것을 기념하는 술자리였습니다. 술집으로 향하는 이들 속에서 시라소니는 처음으로 조선과 중국의 최고 주먹이 돼볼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시라소니의 국경수비대 군견 도비와의 혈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